50대로 접어들면 뇌졸중, 치매 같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심장과 혈관은 몸 전체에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고 이산화탄소 같은 노폐물을 제거하는 역할을 하는데, 내 몸의 심장이나 혈관 상태를 정확하고 쉽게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50대 건강커피입니다. 내 몸의 심장이나 혈관 상태를 정확하고 빠르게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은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미 병원에서 혈관약을 처방받아서 드시는 분들은 정기적으로 경동맥 또는 대퇴동맥 초음파 검사를 받으시고 혈관 안에 기름 찌꺼기가 지난번 검사 대비 얼마나 쌓였나 확인해 보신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또 병원에 가지 않고 일상생활에서 쉽게 체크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요. 우리가 몸을 움직일 때 심장이나 혈관 상태를 정확하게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지하철 계단 또는 버스 정류장 같은 데서 평소보다 빨리 걸을 때 상태를 체크해 볼 수 있는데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거나 손이 잘 안 움직인다거나 평소랑 다름없이 운동하는데 숨이 차고 불편함이 느껴지고 또 이게 며칠 지속된다? 그러면 그때는 병원에 가서 심혈관 건강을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나는 운동도 안 하고 한자리에서 TV를 오래 보거나 그래도 불편함 못 느껴, 이런 분들도 계실 텐데요. 활동량이 적고 한자리에서 4시간 이상 같은 자세로 앉아 계시면 혈전과 혈관병이 생길 확률이 높습니다. 그때에는 몸을 중간중간에 살짝살짝 움직이시거나 다리를 든다거나 하면서 조금씩이라도 움직이면서 혈전이 쌓이지 않도록 신경 쓰셔야 합니다. 일상생활에서 심장이나 혈관 상태를 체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혈관을 꽉 막아서 뇌졸중이나 심혈관 질환, 혈관병을 유발할 수 있는 최악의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당 독소가 많이 들어간 음식인데요. 저도 당 독소가 많이 들어간 음식이 혈관에 안 좋다고 해서 신경 쓰고 잘 먹지 않으려고 노력하는데, 오랜만에 가족들과 외식을 하는데 이야기하다가 고기 뒤집는 시간을 놓친 거예요. 고기를 뒤집어 보니까 이미 까맣게 탄 부분이 있는 거죠. 아휴, 건강 생각하면 안 먹어야 하는데 돈이 아까워서 안 먹을 수가 없는 거죠. 이렇게 노릇하게 구워진 삼겹살, 바삭하게 튀긴 치킨, 여기에도 당독소가 많이 들었고, 빵, 패스트푸드, 케이크, 떡같이 설탕이 많이 든 음식에도 당독소가 많이 들었고, 믹스커피도 그렇고 시럽이나 향이 많이 첨가된 커피, 에스프레소 캡슐 커피에도 당독소가 많이 들었습니다.
커피 당독소를 적게 드시는 방법은 신선한 원두를 소량으로 구매해서 마시기 직전에 갈아서 신선하게 드립커피로 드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댓글을 눌러서 확인해 주세요. 단백질과 당이 열에 의해서 결합돼서 최종 당화산물을 만드는 게 당독소인데, 당독소를 먹으면 혈관 내벽세포 여러 군데 들러붙어 가지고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염증을 일으킵니다. 그러면 혈압이 올라가고 약한 부분은 터질 수도 있겠죠. 이렇게 당독소가 많이 들어간 음식은 가급적 멀리 하시고 당독소를 적게 먹는 방법으로 섭취하시면서 심장과 혈관 건강을 챙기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이 더 건강해지시도록 건강하게 커피 마시는 법, 맛있게 커피 마시는 법에 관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해두시면 매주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모두 건강하시길 기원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50대 건강커피였습니다.